회장단 선거를 제일 차 후보자 초청 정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경기도치과의사회 선거관리위원회 간사 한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해 주신 선거관리위원회 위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김현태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전재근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김민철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이재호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다음은 경기도치과의사회 회장단 선거에 출마해 주신 후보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 나승목 회장 후보님과 하상혁 부회장 후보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호 이 번 최유성 회장 후보님과 전성원 부회장 후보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오늘 진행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순서로 각 후보자들의 정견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장 후보께서는 십 분간 정견 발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견 발표가 끝난 후 약 십 분간 휴식 시간을 갖고 그동안 회원으로부터 접수받은 공통 질의문 스물한 개 중 선관위에서 엄선하여 다섯 개 문항을 준비했습니다. 각 후보자께서는 두 문항씩 뽑아 각 후보자에게 질의하고 후보자의 답변을 삼 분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후보 간 상호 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기호 이 번 후보가 일 번 후보에게 일 분간 질문 시간을 갖고 일 번 후보는 삼 분간 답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제 질문이 있을 시 일 분간 질의하실 수 있고 상대 후보는 일 분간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후보도 있습니다. 끝으로 각 후보의 마무리 연설 시간을 삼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견 발표 시 주의사항은 상대방 후보에게 인신공격 및 인격 모독을 하지 않기 바랍니다. 증거 없는 흑색선전과 사생활 폭로 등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시 가급적 감정적 말씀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정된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정견 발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은 십 분이고 정견 발표 팔 분이 경과되면 타임벨이 한 번 울리고 구 분이 경과하면 타임벨이 두 번 울리고 십 분이 경과되면 마이크, 마이크는 자동으로 꺼집니다. 먼저 기호 일 번 나승목 회장 후보입니다. 회장 후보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불을 좀 켜죠. 사진을 찍을 때는.
네, 인사해도 되죠? 네, 안녕하십니까. 제삼십사 대 경기도치과의사회 회장단 어, 선거에 출마한 부회장 후보 하상윤, 회장 후보 나승목 인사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어, 이 자리를 <clears throat> 마련해 주신 어, 김현태 선관위원장님과 선거관리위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치과계 기자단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저는 아, 이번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서, 어, 많은 고심을 했습니다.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제는 그동안의 회무 경험을 가지고, 어, 힘든 경기도 치과의사에 나가서, 어, 똑바로 정리하고, 그리고 정상적인 궤도에, 어, 경기도 치과의사를 만들어 봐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마다 고심과 고심을 계속했습니다. 제가 과연 이 경기도 치과의사의 위기를 극복하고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적임자인지 반문하고 또 반문을 했습니다. 이러한 고심 끝에 제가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이유로 제가 경기도 치과의사회 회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경험을 통해서, 어, 회무 베테랑이라는 이런 칭찬도 받았지만, 이것을 기초로 해서 지금 현재의 경기도 치과의사의 어떤 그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어, 리더가 필요하다. 그것이 제가 적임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수많은 선후배들 또 동료들이 회원 출마를, 어, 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치 현안, 현안을 바라보는 집단 지성의 힘을 저는 믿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번 부회장 후보로 하상윤 원장님께서 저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이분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분으로서, 어, 저와는 거의 십여 년간 함께, 어, 의견을 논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눴던 분으로서 저의 부족한 점을 메워주시고 또한 그럼으로써 시너지 효과가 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 여러분도 알다시피 경기도 치과에서는 많은 힘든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런 힘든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현 집행부에서 적절하게 이 부분을 대처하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이 상처를 받고, 사실 우리가 상처를 받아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상처를 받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누구도 나서서 치유하고 보듬어도 주고 어루만져 주려는 분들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나설 생각도 나서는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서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기도 치과의사의 정상화, 정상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이 치유되지 않고서는 절, 결코 정상 궤도로 갈 수 없다는 게 저의 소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회원, 분회와 더불어 화합, 상생, 혁신하는 경치, 경, 경험과 전문성으로 이루어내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이번에 출마하였습니다. 저는 이천구 년 경기도 치과의사회 기획홍보이사를 시작으로 치무, 자재, 부회장을 역임했고, 이천십오 년 가맥스 조직위원장을 맡아 가맥스의, 가맥스의 한 단계 높은, 한 단계 높은 가맥스를 이루었다고 많은 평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삼 년간 대한치과의사협회 부회장으로서 좀 더 넓고 깊은 그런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쌓고, 또한 무언가를 필요할 때 리더로서의 역량을 저는 쌓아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와 함께 하시는 하상윤 부회장 후보께서는 안산시 치과의사회 회장, 경기도 치과의사회 홍보이사, 그리고 부회장을 역임하셨고 홍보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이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우 지극히 합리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분으로서 항상 무언가를 개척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시는 분입니다. 아마도 저희가 당선돼서 하상윤 부회장님과 함께 하신다면 그 시너지 효과는 엄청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호 일 번 나성복 하상윤 후보는 다음과 같은 주요 아홉 가지 공약을 선정하였습니다. 첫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보조 일 년간 해결을 위해서 미랄이나마 되겠다고 저희들이 다음과 같은 세세한 공약들을 했습니다. 제가 좀 안 보여서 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보조 인력난 해결을 위해서 저희들은 전담 이사와 특별위원회를 설치하여 보조 발로 실제로 그것만 전담해서 발로 정말 뛰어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회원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에, 그런 형태를 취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경기도 관내 치기센터라든가 어, 보건관련학과, 특성고등학교, 특성화고등학교 보건관리학과와 엠오유를 맺어서 실습과 실습을 저희 지부와 분회를 연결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고, 그러면서 차후에 거기서 일할 수 있도록 이런 연계 시스템을 하려고 합니다. 또 하나, 또 하나 이게 엠오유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저희들도 그런 학교에 무언가를 기-, 어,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학금을, 어, 하는데 장학금도 지급할 수도 있고, 거기서, 어, 우리 치과 교육에 대한 기자재를 만드는 부분에서 저희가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등등 여러 가지들을 특위를 구성해서 논의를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회원의 피부에 와닿는 그런 회무 서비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특별 이사와 서-, 어, 특별위원회를 설치하여, 어, 이 부분을 전담할 수 있도록, 어, 특성화하겠습니다. 나날이 복잡해져 가고 있는 노무, 세무, 감염관리, 법률, 진로 다각화, 컨설팅, 보험 이런 교육들을 우리 회원들에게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무료로 교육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회원의 치과에 통신장비라든가 사-, 사무용 기기, 치과 장비 등의 고장이 있을 시 이거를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응급 컨시어지 서비스 일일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우리 모든 회원들이 <clears throat> 회원들에게 특히나 예, 회원들에게, 어, 회비를 수납한 전기에 회비 수납한 회원들에게 보험을, 어, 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알림 서비스를 이용해서 연도별 점검사항이라든가 필수교육 정보 등을 신속하게 전달하여 회원들이 그걸로 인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여성 회원들에 대한 당연도 연회비 면제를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분회 활성화가 곧 지부의 활성화입니다. 대의원총회 결, 결의상에 있었던 것처럼 저희들이 특별위원회 구성해서, 아, 분회에, 아, 뭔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학교 구강검진 단체 계약 환원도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회원 참여 프로그램을 강화로 가맥스를 더욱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각 학회와 업무 협약을 통해서 어, 외국 참가자와 국제화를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지부 회원의 해외 진출한 특별회도 구성하겠습니다. 북부 사무소도 확대하여 북부 지역의 세미나와 분회 행사가 가능하도록 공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년간 방치된 회관 이 층 공간 활용 즉시 마련하겠습니다. 경기 지역 언론 및 엔지오와 협력하여 행사에 적극 차-, 같이 참여하고 치과의사 위상 제고를 힘쓰겠습니다. 저는 항상 상선약수 해불양수라는 이런 두 <clears throat> 사자성어를 가슴에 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경기도에 접목시키고 싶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호 이 번 최유상 회장 후보입니다. 회장 후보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시작하면 자, 안녕하십니까. 그 제삼십사 대 경기도치과의사회 회장단 선거에 출마하게 된 최유상 전성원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지난 집행부에서 부회장님으로 모시던 나승목 회장 후보님과 화합의 아이콘으로 제가 그 진정성은 예전부터 굳게 믿고 있는 하상윤 부회장 후보님과 경선을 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매년 겨울마다 선거를 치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기호 이 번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시간들에 관하여 잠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직선제였지만 선거 기간 중에도 많은 의견들과 논쟁들이 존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회장 사퇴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되었습니다. 어렵게 치른 보궐선거에도 무효 판결을 받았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를 위하여 대승적인 항소 포기와 재보궐선거가 결정되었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의 힘들었던 여정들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첫 직선제에서 선출직 부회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에 보궐선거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재보궐선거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소송 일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장 형사소송의 일 심과 항소심 그리고 민사소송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근저당 설정에 관한 사해행위 취소 민사소송, 법률비용 청구소송, 법무법인 일, 이 성공 보수 지급명령건의 일 심, 항소심 그리고 상고소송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선고 무효소송으로 관련 준비 서면만 수십 편이 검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의 짧은 기간과 수많은 혼란의 와중에서도 다음의 공약들을 위하여 최선을 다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한 회비 납-, 회비 납부 내역 확인을 완수하였습니다. 결제 시스템 보안 및 투명화도 안착시켰습니다. 인터넷 신문의 활성화도 이루었습니다. 경기도 초등학생 치과 주치의 사업의 성공적 시행과 전국화의 발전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이나 학회의 몫이었던 치협정책연구원의 연구과제를 경기지부의 열정으로 신청하였고 결국 연구과제를 수주하였습니다. 여성 담당 부회장과 문화복지위원회를 중심으로 회원 참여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공약사항이었던 경기지부 대의원 정원 감소를 완료하였습니다. 개혁적이고 진취적인 경기지부에서 치과계 후배 세대들이 대의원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하는 목적으로 치협 대의원 증원의 제출을 시도하였으나 아직은 제반 여건의 역부족으로 부결되었습니다. 이제 횡령 사건 관련 소송이 수습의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짧은 시간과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집행부 임원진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삼 년 전 경기지부의 첫 번째 직선제를 통해서 회원의 동반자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경기지부 상황들은 회장 사태로 이어졌고 보궐선거마저도 사법적 판단을 받는 험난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일 년간의 짧은 임기 동안 경기지부의 회원들을 만나면서 경기도 치과의사회의 미래 비전을 전하려고 노력하였고 삼 년 전에 선출직 부회장으로 선거에 임하면서 다짐했었던 부분이 현실이 되었다는 생각입니다. 비록 지난 삼 년이라는 과거의 시간들은 당초의 예상과는 달렸지만 회원의 동반자 집행부의 성공과 그 연장선상에서 새로운 도약의 경기도 치과의사회를 건설하고자 했던 마음은 그대로입니다. 이제 상황의 수습이 아닌 진정한 회무를 수행하고자 이번 선거에 출마하였습니다. 최악으로 혼란스러웠던 와중에 보궐선거에 나서면서 정견 발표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은 과거나 지금 이 순간 그리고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도 유효하다는 생각입니다. 그 당시에 아슬아슬한 마음속에서 다짐했던 연설문을 다시 한번 꺼내봅니다. 여러 회원님들 앞에서 저 최유성이 그에 적합한 인물임을 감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그동안 솔선수범, 개원으로서의 보편적 상식과 초심, 그리고 공공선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회무에 임해왔습니다. 또한 회장 후보자는 절차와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기호 이 번입니다. 회원이 주인이라는 수많은 외침 속의 회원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선거 기간에만 허공에서 떠도는 상상 속의 메아리는 아닌지 제 자신부터 돌아보고자 합니다. 회무의 주인인 회원의 실체는 오늘도 환자와 힘겹게 진료실에서 뒹굴던 바로 제 자신을 포함한 우리 모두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회무는 우리 모두를 위한 길이라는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고 실행할 때 무엇이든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회원과의 약속인 공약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과 보조 인력의 근원적인 해결점은 치협 중앙회의 영역이 대부분이고 또한 전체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서 매듭을 풀어나가기 힘들지만 치과위생사 배출 인원의 증가와 같은 비생산적 구상보다는 지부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실제적 방안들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치과의 업무를 자격증과 업무 분야의 민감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분류하고 환자 접수와 상담, 진료 기록지 업무 및 보험 청구, 소속, 소독 관리 및 디지털 관련 업무 등을 담당한 인력 개발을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진료 환경 개선에 관한 내용입니다. 현재 개원의에게 많은 스트레스로 작용하는 각종 행정 업무를 간소화 혹은 편의성을 위하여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치과 관련의 다양한 법률적 문제를 적극적으로 돕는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분회 담당을 주 업무로 하는 부회장을 통하여 분회 운영에 관한 고충 처리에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치과 주치의 사업을 확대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치과 주치의 사업에 관한 취업정책 연구과제 신청 및 연구과제를 수주한 결과로 이천십구 년 경기도 치과 주치의 사업의 성공을 기반으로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치과 주치의 사업의 대상 확대 및 수가 인상과 전국화 사업의 우리나라 기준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선도적 역할을 하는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과계 자율징계권 확보를 위한 전문가 평가제 시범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보완점, 보완점 개발에 선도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의료 정의와 치과계의 위상과 자부심 회복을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경기 인구 천삼백오십만, 서울 인구 구백팔십만, 인천 인구 삼백만의 구강건강을 책임지는 수도권 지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치과계 전체의 발전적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원장님, 힘내세요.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치과 수익 증대, 진료 환경 개선, 불법 광고 척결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어두웠던 과거는 모두 수습되었습니다. 이제 진정한 회무를 위한 미래로 함께 나아갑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힘내세요. 기호 이 번 최유성, 전성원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 후보님들의 훌륭한 정을, 정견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 당선되시면은 오늘 말씀하신 정책들을 반드시 실행시켜서 치과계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답변 순서인데 준비를 위해서 약 십 분간 쉬겠습니다.